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 일 나를 돌아보는 기독교 명언 시간입니다. 나의 무력함이 시작되는 곳에 하나님은 들어오신다. 오스왈드 챔버스의 명언입니다. 경험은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경험대로 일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실패하고 또 성공했던 경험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갑니다. 회사에서도 경력이 있는 사람을 선호합니다. 성공한 프로젝트들과 오랫동안 쌓아온 커리어는 나를 자신있게 소개하는 근거가 됩니다. 이제 더 인정받게 되고 나를 더 고액 연봉자로 만들어줍니다. 네, 경험이 능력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경험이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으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그 습관을 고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차라리 경험이 없는 사람을 가르치기가 더 좋습니다. 아날로그 방식에 익숙한 능력자는 그 방식에 익숙하기에 새롭게 디지털 방식에는 적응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능숙하지 않았다면 배울 수 있었겠지만 이미 알고 있는 방식은 고치지 못합니다. 이럴 때는 예전에 경험이 없는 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그 경험은 내게 능력이 아니라 고집이 되고 나를 고립시킵니다. 예전에 했던 승리의 경험이 내게 새로운 승리를 주지는 못합니다. 경험이 아니라 이전에 없던 새로움이 때로는 필요합니다. 순종은 누가 합니까? 나의 경험으로 가득 찬 능력자는 하지 못합니다. 내 것을 비우고 다 내려놓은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머리가 크면 순종하지 못합니다. 내게 더 좋은 방법과 더 편한 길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 경험에서 나오는 능력은 내 뜻만을 고집하게 하고 다른 새로운 말에는 귀를 닫게 합니다. 하나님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무력합니다. 라는 고백을 기다리십니다. 그것으로 하나님께 더 갈급하게 예배하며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경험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경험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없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던 경험, 내가 무기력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그 경험 말입니다. 그 경험이 있어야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그 경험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모든 것에 순종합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자기 부인은 인간 편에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각각의 생각이 있고 나름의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자기가 부인됩니까? 내가 죄인임을 깨달을 때입니다. 죄를 이길 수 없는 연약함과 무력함을 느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은혜를 구합니다. 그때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무력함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이 내게 오셔서 일하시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오늘도 하나님은 연약하고 미련한 우리를 부르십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